불 가운데서 얻은 부끄러운 구원의 모습이 된다. 지옥 간다는 말이 아니죠. 이걸 이렇게 정확하게 이해를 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오 장을 보겠습니다. 오 절에 이런 자를 사단에 내어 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 얻게 하려 함이라. 이런 자는, 여기 이제 앞에 내용을 보면은 그 음행, 음행죄를 지었는데, 예, 아비의 아내를 취하였다. 이 아비 아내 그 계모, 계모죠, 계모, 첩. 예, 아버지의 여자인데 친모는 아니고 계모나 첩을, 예, 첩과 이렇게 간음하는 아주 그런 끔찍한, 음, 죄를 짓는 일이 고린도 교회에 있었던 겁니다. 이런 자를 사단에게 내어줬다. 아, 이거 죄를 지면은 이렇게 아주 끔찍한 죄를 지면 지옥 가는구나. 구원받은 사람도 지옥 가는구나. 그 말이 아니고 이 사단에게 내어주었다는 이 말씀의 의미가, 에, 교회 안에서 출교되는 거예요. 교회는 성령이 계신 곳이에요. 주님이 함께 계신 곳이에요. 교회가 정말 거룩한 곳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에, 이렇게 끔찍한 아주 하나님 앞에 올바르지 않은 이런 치명적인 죄를 진 사람은 교회에서 내어 쫓아라. 출교죠, 출교. 그러면은 이제 세상으로 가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에는 주님의 성령이 안 계시거든요. 주님의 역사가 없거든요. 이건 마치 사단이 역사하는 곳에 내어준 거니까 이것이 이제 교회 안에서 내쫓는 그것이 사단에게 내어주는 것과 같다는 의미로 말씀하신 것이지 지옥 간다는 말이 아닙니다. 이는 육신은 멸하고, 이 말이 그 사람이 끝까지 그 죄를 안 돌이키면 죽을 수도 있다. 그러나 그런다 할지라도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 얻게 하려 함이라. 정말로 그 사람이 구원을 확실히 받은 사람이라면은 그렇게 출교도 되고 육신이 죽을 수도 있겠으나 참으로 구원을 받은 사람이라면은 그 사람이 주 예수의 날에 구원 얻게 하려 하면 영혼 구원은 받은 거니까 천국은 간다는 말씀이죠. 그 말씀이지, 이 죄를 지면은 이거 이 사단에게 의해서 아, 심판받는구나, 지옥 간다, 그 말씀 아닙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이제 이 죄를 지은 것에 대해서 얼마나 아, 징계가 무서운지, 얼마나 징계가 무서운지 이를 경고, 경고하시는 말씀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원을 받은 사람은 이뤄지지는 않는다. 이걸, 이걸 확실하게 해주신 말씀이라고 할 수 있죠.